너무 멀어. 어딨지? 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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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녕하십니까, 베이트바이트의 와냐입니다. 네, 이곳은 충남 당진 대호만권에 있는 삼봉저수지로 나와봤습니다. 네, 지도상에는 석문저수지라고 나오죠. 뭐 주의할 곳은 많아요. 여기 삼봉지도 있고 건너편에 이제 해창지도 있고, 가면은 이제 대호만 수로권들도 바로 있고 초락교도 있기 때문에 낚시할 곳이 많아서 한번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좀 전에 조사님 한 분 계셨었는데 고기가 없다고 가셨어요. <laughs> 주말에 오셨을 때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었고 그때는 그래도 물고기가 피딩도 하고 괜찮았다고 하는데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실 때 뱀 조심하시고 쑤셔야겠네 그냥. 맞습니다. 과연. 그렇지. 그렇지. 어딨지? 어, 사이즈 좀 되나? 째지 말고. 오, 너 사이즈 좀 돼 보인다. 아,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씨, 또 어떻게 잡았는데. 석축 앞쪽에, 요 앞에도 돌바닥이고 또 앞쪽에 또 돌바닥이 있는데 거기서 스테이 주니 바로 먹어주네요. 오, 근데 힘도 좋고 괜찮은 녀석이 그래도 올라와 줬습니다. 아, 사자 중반. 그래도 하나 캣. 스피너도 해보고 topwater도 쳐보고 텍사스도 해보고 했는데 프리 리그에 나와줍니다. 지금 사용한 채비는 제가 프리 rig 요즘 할 때 많이 쓰는 채비인데 이분의 일 온스 싱커의 트위스터 주니어. 제 방 바로 앞에도 어차피 제 방이기 때문에 돌, 그 다음에 흙바닥 있고 한 번 더 돌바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번째 브레이크 라인 쪽에서 한번 스테이를 좀 줘봤는데 입질이 들어오네요. 와, 미끄러운데? 우와, 물뱀. 우와, 씨, 무서워. 옷이 물뱀 있어, 물뱀. 뱀 조심하시고. 우와, 여기 보이십니까, 뱀? 더 이상 더워서 낚시가 불가할 것 같습니다. 오늘 삼봉지 낚시 손맛만 보고 마리수는 하지는 못했네요. 저는 이제 삼봉지에서 한 마리 프리 리그로 잡고, 와, 너무 덥습니다. 더 하다가는 더위 먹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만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aitBite 와냐입니다. 네, 여기는 다시 왔죠. 충남 아산에 있는 삼봉지. 지금 화요일날 왔을 때 지금 한 마리 잡고 제가 더위를 먹는 바람에 낚시를 일찍 마무리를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만 잡고 간 게 좀 너무 아쉬워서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오전 타임만 한번 해보려고 다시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삼봉지하고 해창지 하고 삼봉 수로까지 한번 낚시를 빠르게 진행을 해볼 건데, 좀 오늘은 좀 마리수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 풀숲 안쪽으로 해서 텍사스 한번 집어넣어 보게요. 나는 타이니 가로 해서 풀을 뚫고 나와 보겠습니다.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안 물고. 어, 어, 엄청 치는데?
런커인가? 뭐 하나 큰 게 왔다 갔다 한다 했어 내가. 아. 어. 어.
이카로 잡았어?
어.
안 되네. <laughs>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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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안 되네.
되잖아.
뭐가 돼? 안 되지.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지. 입 다물고 붙여. 얘 쫙 피고. 몇이야?
사십구.
음, 여긴 안 붙었어.
아.
나와라. 나와라. 그렇지. 아니야. 어, 자, 사자, 사자 초반, 얘는. 사자 초반, 중반, 아니다, 사, 딱 한 사자 되겠네요. 제가 사용한 채비는 지금 수초가 있어서 H대 배스낚시를 시작할 때 제일 처음으로 산 닉스팟 투 H대, 그리고 릴은 올터레인 쓰리, 줄은 합사 사 호 팔분의 삼 온스 텍사스 싱커 멈춤찌 고무, 그 다음 빨간색 비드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메가배스의 트위스터를 꽂아서 바로 이제 수초 쪽으로 공략해봤더니 나와줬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 잡아서 다행이네요.
그렇지. 아, 뭐 걸렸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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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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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배스가 떠서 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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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처음 본 낚싯줄이야 도대체. 오늘 두 번째 배스. 네, 뿌띠인데요. <clears throat> 삼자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앞에 수초 쪽에 계속 펀칭을 하고 있었는데, 텍사스 리그로 펀칭을 하고 있었는데 입질을 한번 받았는데 먹지를 못해서 지금 삼봉수로 계속 내려오면서 계속 수초 쪽 shallow 것만 계속 하다가 지금 좀 내려왔더니 중간쯤에서 계속 피딩하거나 앞쪽, 좀 앞쪽에서 피딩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제 텍사스 빼고 이제 프리 리그로 바꿔서 한번 해봤는데 요 앞에 돌바닥이 있어요. 거기에서 잠깐 스테이를 주니까 바로 먹어주네요. 제 free rig 세팅은 엠에이치 대 티즈 에이티더블유 에이치엘씨, 지금도 십사 파운드 카본 그대로입니다. 그대로고 <laughs> 방금 쓴 것도 메가배스의 트위스터 주니어. 아까 아침에 이제 텍사스로 잡았던 거는 그냥 트위스터를 썼는데 free rig는 텍사스, 아, 트위스터 주니어로 채비해서 잡았습니다.
어, 냄새가 엄청 나는데. 잡았습니다. 아. 삼자? 한 삼자 되겠네? 삼자 되려나? 펌프에서 물을 여긴 또 밖으로 빼네요. 빼는데 지나가는데 확 배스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스테이 주면서 살살 끌고 왔더니 턱 하고 물더라고요.
얘 못 내려가네.
작년에 왔을 때는 여기서 덩어리를 많이 잡았었는데 오늘은 어떨런지. 아까 해창지 하류 같은 경우 수문 쪽에서는 짜치들 입질만 있어서 한번 일로 제가 넘어와 봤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이놈아. 네, 초락교 밑에서도 한수. 사이즈가 왜 이럴까요? 삼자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초락교 밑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서 사이드로 해서 지금 shallow건을 free rig로 싹싹 긁고 오고 있었는데 재는 거 없이 그냥 한 번에 먹어주네요. 그래도 배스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사용한 채비는 아까랑 같아요. 어차피 엠에이치 때 스티즈, 그리고 메가배스 트위스터, sinker는 이분의 일 온스를 썼습니다. 아, 근데 한번 한번 쓰고 끝이네요. 얘도 밑에가 다 해져 버려서. 네, 오늘 급하게 보충 촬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삼봉지를 다시 찾았는데요. 지금 이제 다섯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아홉 시까지 이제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서로 세 마리씩 잡았네요. 아, 속이 좀 후련한데요. 오늘 이제 삼봉지, 그 다음 삼봉수로, 해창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초락교에서 진행했는데 다 이게 금방이에요. 사실은 금방금방 돌 수, 차로 그냥 바로바로 금방금방 돌 수 있는 곳이라서 낚시할 곳도 많고, 근데 사실 초락교나 삼봉수로 쪽에는 그렇게 큰 사이즈들이 많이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 해창지 같은, 그 삼봉지 같은 그 제방 쪽은 그래도 다 사이즈들이 다 사자 중후반 되고 힘도 좀 괜찮았는데 그래도 손맛도 많이 보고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갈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네, 다음 주는 이제 뱅이랑 같이 가는데 그냥 새벽하고서 오전까지만 낚시하는 방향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성래지를 갈 것 같습니다. 저희의 이제 홈타운 같은 필드인데 이제 아마 수위도 많이 떨어졌을 거고 워킹 구간도 어느 정도 나올 거라서 성래지로 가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베이트바이트의 와냐였습니다. 감사합니다.